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미라네트워크 코인입니다. 요 근래 이 상장빔, 소위 말해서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 관련해서 영상을 좀 많이 찍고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단은 이렇게 상장빔이 생각보다 이렇게 빨리 천장에 부딪히고 자, 꼬꾸라집니다. 자, 그리고 어떻습니까? 다시 바닥권을 이렇게 탄탄하게 만들어 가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떨어질 때부터 떨어지면은 튕겨 올라가는 일이 발생하고요. 올라갈 대로 올라가면은 튕겨 내려가는 일이 발생을 하죠. 자, 일단 가장 궁금해하실 이 다음 펌핑은 과연 언제 오느냐, 첫 번째 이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자, 그때까지 첫 번째, 그리고 그 이후로 두 번째 대응 방법에 대해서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자, 일단 항상 말씀드리지만 고점에서 물린다는 이런 일은 누구나 피해갈 수 없습니다. 분명히 못해도 한 번 이상은 무조건 겪는 일이죠. 이 다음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아무래도 많은 영상을 찾아보셨을 겁니다. 특급 정보다 뭐 빨리 들어가야 된다, 뭐 이렇게 판단력이 흐려지는 영상들도 상당히 많고, 어쨌든 간에 좋은 영상도 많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직접적으로 이렇게 투자를 할지 말지는 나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뻔한 영상하고 다르게 이 차트의 흐름 그리고 상승 신호에 맞는 매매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단순 탈출뿐만 아니고 수익까지 보실 수 있도록 언제 어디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셔야 하는지 타점 잡기 어려우신 분들 특히 자, 010-2545-3249로 문자 1 보내주시면 이 글로벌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 포함해서 또 자세하게 이렇게 또 이렇게 보유하고 계신 다른 코인들까지 꼼꼼하게 봐드릴 거고요. 현재 저점에서 상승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까지 추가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상장빔뿐만이 아니고요. 상폐빔 관련해서도 또 이렇게 요즘에 또 이렇게 굉장히 또 이렇게 많은 여쭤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또 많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고요. 글로벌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도 이렇게 꾸준히 업데이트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